돈 좋아하세요?
좋죠.
투자계의 BTS라고 해서
그러면은 투자해서 돈 벌 거야, 부자 될 거야.
ETF 레스토랑 10번이면 ETF 만렙 된다.
진짜 그런 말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폴란드에서 온 przemysław Kazimierz Gabriel 크롬피츠입니다. 간단하게 그냥 폴리라고 부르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증권 합정지점에서 온 김현지 대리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 여기에서 왜 만났죠?
뒤에 보시면은 이제 뭐라고 쓰여 있을까요?
ETF 레스토랑인데 ETF 뭐죠?
ETF라고 발음하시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ETF라고 발음을 하시면 되는데요. 상장 지수 펀드라고 해서 Exchange Trade Fund라는 뜻이거든요. 지수를 상장시켜서 거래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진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펀드면은 주식이나 주가 같은 건데 그쪽을 잘 모르거든요. 저 원래 IT 출신인데 숫자를 원래 좋아했는데 요즘에 보면은 머리 너무 아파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폴씨처럼 뭔가 주식 시장에 경험이 없는 분들한테도 좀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폴씨는 혹시 돈 좋아하세요?
좋죠. 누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돈이 나를 안 좋아하는 거죠. 왜냐면 항상 돈 하니까.
그럼 혹시 먹는 것도 좋아하세요?
아, 먹는 거는 완전히 좋죠.
그래서 오늘 저는 돈과 먹는 걸 같이 하는 삼성증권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ETF 레스토랑 신개념 투자 콘텐츠 대세 중에 대세 해외 ETF를 함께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세 중에 대세, 나만 모르는 거예요?
네, 요새 투자계의 BTS라고 해서 세계적인 시장에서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데 2009년도부터 2019년도까지 세계 ETF 자산들이 연평균 약 18%씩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중에서도 미국에 상장된 ETF들이 가장 핫한 편이고요. 올해 상반기 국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거래한 해외 주식 탑 10 중에 두 종목이나 미국에 상장된 해외 ETF였어요.
근데 해외 ETF가 이렇게 핫하고 인기 많은 이유가 혹시 있나요?
쉽게 설명드려서 다, 감, 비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다는 많을 다. 다양한 자산을 우리가 ETF를 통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주식이나 채권 이런 거 나 하나도 모른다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주식도 있고 채권도 있고, 그 다음에 폴씨는 아직 주린이어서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원자재나 파생상품이나 뭐 금리라던가 이렇게 좀 다양한 자산에 투자를 할 때 ETF를 이용해서 거래를 하면 보다 좀 쉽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어요.
가는요?
가는 간단한 매매. 그러니까 폴씨도 혹시 주식 거래 해보셨어요?
아니요, 아직 안 해봤습니다.
아, 네.
<laughs>
ETF가 주식 거래하시는 방법과 매우 흡사해요. 그래서 주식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편리하게 다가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주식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한테도 ETF 거래하시는 게 그리 어렵지가 않습니다.
오, 그러면 마지막에는 B는요?
다간비의 B는 저렴한 비용으로 다양한 종목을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뛰어난 투자 자산이라고 할 수가 있죠.
요약을 해보면 해외 ETF는 다간비, 다는 다양한 자산, 가는 간단한 매매, 비는 비용 가성비. 그거 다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주식이나 증권 쪽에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ETF 레스토랑 10번이면 ETF 만렙 된다.
진짜 그런 말이 있어요? 저 친구 중에 국어쌤인데 전화해서 물어볼 거예요.
그리고 해외 ETF는 세계 금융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기에 아주 적절한 자산이기 때문에 폴씨처럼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일단 혹시 삼성증권에 계좌 있으세요?
아니요, 아직 안 만들어 봤어요.
일단 계좌 개설을 하고 이제 ETF 거래를 하시면 되는데,
<laughs> 네. 외국인 설마 안 되는 건 아니죠? 저도 열 수 있죠, 계좌를.
네, 조건만 맞으시면은 다 충분히 거래하실 수 있어요. 삼성증권은 지금 해외 ETF 거래를 응원하기 위해서 두 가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 해외 ETF, ETN 수수료 할인. 두 번째, 환율 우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번 기회에 좀 가벼운 마음으로 해외 ETF 거래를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투자해서 돈 벌 거야. 부자 될 거야. 근데 해외 ETF가 그렇게 많은데 그 중에 뭐를 사야 될지 혹시 찍어 주실 거죠?
오늘 우리가 해외 ETF 레스토랑을 코너로 오픈했기 때문에 같이 공부를 하면서 이제 좀 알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먹방 한다면서요? 에이, 얘기가 다르잖아요.
다시 한번, 우리는 뭐다?
뭔데요?
삼성증권 신개념 먹방 투자 컨텐츠 ETF 레스토랑. 국내 최초 먹방과 ETF의 콜라보. 덮어놓고 먹다 보면 어느새 해외 ETF 전문가가 되어 있다는 마법의 컨텐츠. 쉽고 재밌게 해외 ETF의 모든 것을 탈탈 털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를 포함한 대한민국의 모든 주린이가 글로벌 투자자, 해외 ETF 전문가가 되는 그날까지
구독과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우리 ETF 레스토랑 함께해요.
함께해요.